안녕하세요. 손해평가사 나원참입니다. 어, 손해평가사 일 차 시험의 제일 과목 상법 보험편이죠. 마지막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네 번째 이제 보험의 면책, 보험자의 면책 사유 해가지고 나오죠. 보험회사에서 이제 면책이 되는 사유입니다. 자, 보험 목적물이죠. 보험 목적물의 이제 성질 또는 하자, 자연적인 소모. 자, 이걸로 인한 손해는 보험자가 이를 보상할 책임이 없다. 그러니까 자연적인 소모로 인한 손해는 보험자가 면책이 된다 이 소리예요. 이것도 이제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면책 사유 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보험 목적의 양도 해가지고 보험 목적물이죠. 보험 목적물의 양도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도는 이제 양수인에게 이제 양도를 해주는 거죠. 원래 계약자가 다른 이제 계약자에게 양도를 해주는 겁니다. 자, 피보험자가 보험의 목적을 양도할 때에는 그때 이제 양수인은 보험 계약상의 권리와 의무를 승계한 걸로 추정한다 그랬죠. 추정한다 지금 세 개 있습니다. 세 개. 가양질이다 그랬어요. 서면으로 질문한 사항은 중요한 걸, 중요한 사항으로 추정한다. 다음에 보험 가액이죠. 보험 가액은 사고 발생 당시 가액으로 정한 것으로 추정한다. 또 이제 여기에 지금 양도죠. 양도. 양도할 때는 양수인은 자, 보험 계약상의 권리와 의무를 승계한 것으로 추정한다. 추정한다가 또 딱 세 가지 있습니다. 세 가지. 그러니까 추정한다를 간주한다로 또 이렇게 또 바꿔놓고 옳은 거냐 틀린 거냐 이렇게 좀 고르라 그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보험 목적의 양도인 또는 또는입니다. 양도인 또는 양수인은 보험회사에 지체 없이 그 사실을 통지하여야 한다. 반드시 통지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손해 방지 의무는 보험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대상입니다. 보험 계약자와 피보험자는 사고 손해 방지 의무의 담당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고 발생이 이제 일어났죠. 보험 사고가 발생해가지고 더 이상의 손해 방지, 손해가 커지지 않도록 방지와 경감을 위해서 노력하여야 한다. 자, 그러나 이를 위하여 필요 또는 유익하였던 비용이죠. 그러니까 손해 방지 비용이다 그래요. 그 손해 방지 비용은 보상액의 보험 금액을 초과한 경우라도 보험자가 이를 부담한다. 그러니까 이렇게만 외우면 돼요. 일 차 시험은. 근데 이 차 시험에 가보면은 이제 이 손해 방지 비용에다가 뭐를 차감하고 뭘 차감하고 막 여러 가지 차감해갖고 하죠. 근데 여기서는 그냥 보험 금액을 초과한 경우라도 보험, 보험자가 이를 부담한다. 지급한다 이 소리예요.
그 다음에 이제 보험 목적물에 대한, 보험 목적물에 대한 보험 대위입니다. 대위, 대위권 그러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목적물 또는 잔존물 해가지고 목적물 대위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이 보험자 대위가 지금 두 가지가 있잖아요. 목적물 대위, 그 다음에 청구권 대위, 제삼자에 의한 보험자 대위 그렇게 나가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잔존물 또는 목적물 대위다 이렇게 가요. 이것도 꼭 반드시 암기가 돼야 됩니다. 보험 목적물입니다. 보험 목적물이 전부가 멸실됩니다. 전부, 일부가 아니고 전부, 전부가 멸실한 경우, 그리고 보험금을 전부 지급한 보험회사는 자, 그 보험 목적물에 대한 그 보험 목적물에 대한 피보험자의 권리를 취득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소리입니다. 자, 이런 건물이 하나 있는데, 자, 이게 이제 화재로 완전히 뭐 했다? 전소가 됐다 이거죠. 안 그러면은 뭐 이렇게 일부만 피해를 봐도 돼요. 일부만 피해를 보게 되면 이 일부 피해 본 거에 대해서 뭐 해요? 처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지금 대위권이니까 이 보험 목적물이 전체가 멸실이 돼야 됩니다. 일부가 안 되고 전체가. 전체가 멸실이 되고 이 전체에 대한 보험금을 지급을 하죠. 지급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대한 이제 잔존물이 있겠죠. 잔존물에 대한 그 권리는 보험금을 지급을 해버렸기 때문에 이걸 이제 그 주인이, 계약자가 이 잔존물을 임의대로 처분할 수가 없어요. 그 보험회사가, 보험자가 그 권리를 취득하게 됩니다. 만약에 이제 보험 가액의 일부를 보험에 붙인 경우 그랬죠. 이건 일부 보험일 때입니다. 전부 보험이 아니고 일부 보험일 때는 보험회사에서 일부 비례 보상해가지고 보험금을 지급을 하겠죠. 그렇죠? 보험 금액, 보험 가액에 대한 비율에 따라 지정을 하겠죠. 그럼 권리도 마찬가지로 그 피보험자의 권리도, 계약자죠. 그 권리도 마찬가지 비례 보상의 비율로 보험회사가 취득을 합니다. 그래서 이 보험자 대위가 상당히 지금 시험에 잘 나와요, 이것도. 그래서 여기 지금 보험 목적물에 대한 대위다 그랬죠. 보험 목적물에 대한 목적물 대위 또는 잔존물 대위다 그럽니다. 그럼 여기에서 지금 보험의 목적 전부가, 이게 중요합니다. 전부가. 전부가 멸실되고 전부를 지급해야 권리를 취득합니다. 다음에 이제 일부 보험일 때는 비례보상에 따라 권리를 취득합니다. 전체를 취득 못하고 그 비율만큼만 권리를 취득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중요한 게 있잖아요. 보험 목적물이 일부 멸실일 때는 안 됩니다. 그 다음 보험금 일부를 지급한 것도 안 됩니다. 지급할 수 있는 보험금 전체를 다 지급해 놓고 그리고 목적물에 대한 대위권을 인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험금을 지급하기 전에 잔존물을 처분한 경우는 대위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보험회사에서 보험금을 지급하기 전에 누가 주인이, 계약자가 잔존물을 처분해 버렸을 때는 대위권을 인정하지 않는다 이거죠. 전체를 지금 뭐예요? 전체 멸실하고 전체를 지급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보험자가, 보험회사가 그 피보험자 계약자의 권리를 인정, 저기 취득을 하는 건데 이거는 그게 아니죠. 지금 미리 처분해 버렸기 때문에 그럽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것도 지금 중요합니다. 보험금을 전부 지급하면 자동적으로 이제 권리가 이전이 됩니다. 대위권 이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권 변동의 절차 뭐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옵니다. 자, 보험금 전부를 지급하고 물권 변동의 절차를 거쳐야만이 권리를 취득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면은 틀린 겁니다. 물권 변동의 절차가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보험금만 그냥 전부 지급하면 끝나요. 보험금을 전부 지급해버리면 자동적으로 그 피보험자가 갖고 있는 권리를 보험회사에서 취득을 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목적물 대위가 되는 거예요. 자, 제삼자에 대한 보험자 대위, 이것도 이제 많이 나오죠. 자, 제삼자에 대한 보험자 대위는 뭐냐 하면요. 자, 여기 이제 건물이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건물에 지금 화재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뭐 다른 보험도 괜찮아요. 화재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여기 이제 임대인이라고 할까요? 임대인. 주인이 지금 보험에 가입했어요. 건물 주인이. 건물 주인이 지금 계약자이면서 피보험자입니다. 근데 이제 이 임대인이 이 건물에 들어와서 사는 임대인의 잘못으로 인해서 이 건물이 지금 화재가 발생했다 이거죠. 그러면 이제 A보험회사는 어떻게 해야 돼요? A보험회사는 이 피보험자에게 뭐 해야 돼요? 건물 주인에게 보험금을 지급을 하겠죠. 보험금을 지급을 하고 이제 가만히 놔두면 어떻게 돼요? 건물 주인이 이 임대인에게 아, 당신이 잘못해갖고 불 저기 화재가 발생했으니까 당신이 책임을 져야 되지 않느냐. 자, 나한테 돈 주라. 그럼 이게 이제 역선택이 되는 거죠, 이제. 그렇죠? 역선택이 아니라 도덕적 이태가 되는 거죠. 이중 이 이득 금지 원칙에 지금 위배가 되는 거잖아요. 보험금을 타먹었으면 됐지 왜 또 여기서 임대인에게 또 돈을 받아 먹으려고 하느냐. 그거를 이제 방지하기 위해서 이 보험회사가 이 삼자죠, 임대인이. 이 삼자, 이 사람에게 이제 청구권을 가져가는 거죠. 이 보험금 지급한 만큼 이 임대인에게 A 보험회사가 청구합니다. 보험자 대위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제삼자에 대한 보험자 대위 그러면서 청구권 대위다 그럽니다. 청구권. 그러니까 A보험회사는 건물 주인 피보험자에게 일단 보험금을 지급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더 이상 건물 주인이 임대인에게 뭐 권리를 행사하지 못하게끔 하기 위해서 만들어지는 게 제삼자에 대한 보험자 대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득금지 원칙의 원칙을 지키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그런 보험자 대위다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제삼자의 행위로 인하여 발생한 경우는 보험금을 지급한 보험자는, 보험회사는 그 지급한 한도에서 제삼자에 대한 보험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의 권리를 취득하게 된다 이거죠. 자, 다만, 다만 그랬어요. 보험자가 보상할 보험금의 일부를 지급한 경우죠. 전부를 지급한 게 아니라 일부만 지급했을 때는 이 피보험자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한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그 범위 안에서만 지금 할 수 있다 이 소리예요. 그리고 이제 보험 계약자나 피보험자가 피보험자의 일에 따른 권리가 그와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 그러니까 이 삼자가 임대인이 아니고 가족. 가족일 때는 뭐 한다? 가족일 때는 그 권리를 취득하지 못합니다. 보험회사에서. 보험회사에서 그 권리를 취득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그 건물 주인인 이제 아들이, 아들이 잘못해가지고 화재를 발생시켰다. 그러면 이제 일단은 보험금은 A 보, A 보험회사에서 건물 주인에게 보험금을 지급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A 보험회사에서 그 아들에게 권리를 취득하지, 대위권을 취득을 못한다 이 소리예요, 지금. 근데 다만, 또 다시 다만이죠. 그 손해가 그 아들이 고의로, 고의로 화재를 발생시켰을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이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삼자에 대한 보험자 대위 또는 청구권 대위다 이렇게 얘기해요. 청구권 대위. 손해가 제삼자의 행위로 인하여 발생한 경우 보험금을 지급한 보험자는 그 지급한 금액의 한도 내에서 한도 내에서 제삼자에 대한 보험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의 권리를 취득한다. 만약에 보험금 전체를 지급하지 않고 일부만 지급했을 때는 피보험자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범위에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제삼자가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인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권리를 취득하지 못한다. 근데 그 가족이 고의로 발생한 경우에는 또 그러하지 아니한다라고 이렇게 조건이 있으니까 제삼자에 대한 보험자 대위도 분명히 정리를 해 놓으세요. 자, 예제가 있습니다. 보험 가입 금액이 천만 원이죠. 보험 가액이 이천만 원이죠. 그럼 이거는 이제 일부 보험이란 말이에요. 일부 보험이기 때문에 비례 보상이 들어갑니다. 이천만 분의 천만이니까, 천만 원이니까 이거는 오십 퍼센트의 비례 보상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여기 이제 이웃에 사는 을이 이제 제삼자가 되겠죠. 제삼자가 이제 을이 됩니다. 보험 가입자, 계약자는 갑이 되고, 자, 잘못으로 이제 화재가 발생해서 천육백만 원의 손해가 발생했죠. 그럼 이제 A 보험회사는 어떻게 해요? 피보험자인 갑에게 천육백만 원을 빨리 지급을 해야 되는데 전액 지급한 게 아니죠. 비례 보상해가지고 지급을 해야죠. 오십 퍼센트만. 그래서 천육백만 원 곱하기 오십 퍼센트 영 점 오 해가지고 일단은 팔백만 원을 뭐 한다? 갑에게 지급을 해야 돼요. 보험금 전액을 일단 지급하고, 그리고 이제 을에게 뭐 해야 돼요? 대위권, 대위금액 팔백만 원의 대위금액을 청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을에게 팔백만 원의 대위금액, 이걸 대위금액에다 갑니다. 대위권을 취득한다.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겠어요? A 보험회사가 을에게 팔백만 원을 받아야죠, 이제. 그러니까 이거를 제삼자에 대한 보험자 대위 또는 청구권 대위다 그래요. 또 하나 예제가 있죠. 자, 계약자가 지금 갑인데 피보험자가 갑이에요. 또 여기는 이제 계약자가 일종의 중복이죠. 이거는 비보험회사에다가 을 계약자가 피보험자 갑, 그러니까 타인을 위한 보험이란 말이에요. 이거는 타인을 위한 보험인데 여기는 이제 보험 가입 금액이 천만 원이고 보험 가입이 이천만 원, 보험 가입이 똑같죠. 이천만 원. 근데 가입 금액이 지금 서로 다르게 나왔죠. 그럼 이제 임차인이 지금 임차인이 을이죠. 을. 그러니까 을이 이제 잘못으로 화재가 발생해가지고 천육백만 원의 손해가 발생했다. 그럼 이제 먼저 뭐 해야 돼요? 이 천육백만 원의 보험금을 지급을 해야죠. 갑에게. 갑이 지금 피보험자니까. 그럼 천육백만 원의 보험금을 일단은 지급을 하는데 지금 을의 과실이란 말이에요. 을의 과실 비보험회사는 갑에게 천육백만 원의 비례보상을 또 하죠. 그럼 팔백만 원만 일단은 지급을 해요. 그럼 이제 나머지 금액을 이제 누가 A 보험회사에서 지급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천이백만 원을 지급을 해야 되는데 지금 팔백만 원 이미 받았잖아요. 누구한테? B보험회사로부터 팔백만 원을 받았으니까 사백만 원만 더 받으면 돼요. 근데 이 사백만 원은 누가? A 보험회사에서 지급을 했기 때문에 A 보험회사는 이제 을에게 청구권 대위가 들어가는 거죠. 사백만 원의 돈을 A가 저 을이 잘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을에게 사백만 원의 대위 금액, 대위권 권리를 취득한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조금 더 어렵죠. 이거는 그러니까 이 정도는 지금 일 차 시험에는 안 나오고 이 위에 거, 위에 것 정도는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 아래 거는 이 차 시험에서 나오는 유형의 문제예요. 이게 이 차. 일 차 시험에서는 안 나오고 이 차 거.
그 다음에 이제 화재보험이 나옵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화재보험. 자, 화재보험자, 이건 화재보험회사죠. 화재보험회사의 책임 해가지고 여기 보면 이제 화재보험 계약의 보험자는, 보험회사는 화재로 인하여 생긴 손해를 보상할 책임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소방, 그 소방 조치로 인한 손해의 보상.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불을 끄기 위해서 막 물을 뿌리죠. 그러니까 물, 그 물에 의해서 또 사고가 발생할 수가 있, 손해가 생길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 소방 조치, 조치로 인한 손해를 보상할 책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화재보험 증권입니다. 화재. 손해보험이 아니고 화재보험 증권. 화재보험 증권에는 다음 사항을 기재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요, 손해보험의 그 기재사항하고 똑같아요. 거기다가 이제 세 가지가 추가가 되는데, 화재보험이 이 세 가지가 추가가 됩니다. 자, 화재니까 건물을 목적물로 할 때는 그 건물, 건물의 소재지, 그리고 구조와 용도를 증권에 꼭 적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건물 안에 있는 이제 동산 있죠. 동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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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해야 될까요? 뭐, 보, 보석, 금, 금, 뭐 이런 거 있죠. 그거를 이제 보험 목적으로 할 때는 뭐 한다? 존치한 장소, 보관한 장소, 그거의 상태와 용도도 적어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그 안에 이제 건물 안에 들어있는 그 사용인의 뭐 물건들 있잖아요. 그것들이 전부 다 보험 목적이 되는 겁니다. 꼭 금, 뭐 중요한 건 돈 이런 것만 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물건들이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안에 들어있는 물건 포함해서 건물까지 보험 가액이 정해지면은 그 가액도 뭐 해야 된다? 증권에 적어야 됩니다. 그래서 총 열세 가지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화재보험 증권의 기재사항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하는 문제도 얼마든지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집합보험 방금 얘기했던 그거예요. 건물을 이제 화재보험으로 가입을 했는데 그 건물 안에 들어있는 사용인의 물건들 또는 그 사용인의 가족이 사용하고 있는 물건들 전부 다 일괄하여 뭐예요? 전체를 보험의 목적으로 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피보험자, 계약자 또는 피보험자의 가족, 가족과 사용인의 물건들도 전부 다 보험 목적에 포함된 것으로 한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이 경우에는 그 보험은 그 가족 또는 사용인의 사, 사용인을 위하여서도 체여, 체결한 것으로 본다 그랬죠. 본다, 간주한다. 자, 이것도 분명히 구분하라고 그랬죠. 네 가지 있었죠. 네 가지.
그 다음에 이제 동전, 집탄, 집합된 물건을 일괄하여 보험 목적으로 한 때는 그 목적에 속한 물건이 보험 기간 중에, 보험 기간 중입니다. 이것도 많이 나와요. 보험 기간 중에 수시로 교체된 경우에도 이것도 많이 나오고, 보험 발생, 사고 발생 시, 또 이걸 보험 가입 시기라고 또 많이 나옵니다. 보험 가입 시에 현존하는 물건은 보험의 목적에 포함된 것으로 한다. 틀린 거예요. 보험 사고 발생 시에 현존하는 물건은 보험의 목적에 포함된 것으로 한다. 이렇게 갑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이게 다 법이다 보니까요. 이 법대로 해야 되잖아요. 그대로 지금 해야 되기 때문에 뭐 문맥을 바꿀 수도 없는 거고, 그냥 뭐 읽어주고 여러분들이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데 해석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와 같이 이제 뭐 예제 문제도 제시하고 또 거기에 또 설명을 좀 더 쉽게 설명을 하느라고 보조 설명을 또 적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을 하나하나 다 정리를 하셔가지고 이제는 뭐 해야 돼요? 강의를 이제 듣고 여러분들은 기출문제를 풀면 돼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일 과목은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조금만 하면은 기출문제 풀어보고 이제 문제만 좀 많이 풀어보게 되면은 좀 그 혼란스러운 것들 있죠. 조금 이렇게 헷갈리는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게 이제 말장난이란 말이에요. 그 보험 계약자인데 막 피보험자라고 했다가 피보험자를 보험 계약자라고 했다가 또 간주한다 또는 본다 또는 추정한다 이런 것들로 좀 장난, 장난을 많이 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에 이제 걸려들지 않도록 문제풀이를 많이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일종의 반복학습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일 회부터 구 회까지 문제를 한 뭐 한 네다섯 번씩 이렇게 풀어보게 되면은 다 머릿속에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일 과목은 웬만한 사람들이라면은 전부 다 팔십 점을 넘길 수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자신감 가지고 열심히 문제풀이 하도록 하십시오. 자, 여기까지 해서 일 과목 상법 보험편에 대해서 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